지수법칙을 간단히 복습해보면 어떤 같은 밑, 밑에 대해서 지수가 이렇게 숫자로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의 제곱, 오의 네 제곱 이렇게 곱하라고 하면, 그것에 대해서 곱하라고 하면, 자, 얘가 의미하는 건 오를 두 번 곱하는 거고 오의 네 제곱이 의미하는 건 오를 네 번 곱하는 건데 이들끼리도 곱하라고 했으니까 오를 토탈 총 몇 번 곱하게 된다? 여섯 번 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여섯 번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 더하기 사로 나온 거죠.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이 이랑 이 사는 숫자의 의미가 아니라 이 밑에 있는 대상을 곱하는 횟수다. 횟수다 라고 강조를 했어요. 그래서 오를 두 번 곱하고 오를 네 번 곱하라고 하면 총 다 해서 여섯 번 곱하게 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밑이 같은 상황에서 곱셈은 지수끼리는 덧셈이 된다. 곱하는 횟수는 더해야 되니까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수 법칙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자, A의 M의 전체 n제곱. 그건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오를 두 번 곱했는데 이걸 다시 세 번 곱하라고 하는 경우. 그러면 자, 항상 지수는 그 안에 이렇게 <clears throat> 밑으로 설정된 전체를 세 번 곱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삼에 해당하는 밑이 오의 제곱이기 때문에 오의 제곱의 전체 세제곱은 오의 제곱을 세 번 곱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오의 제곱을. 근데 오의 제곱의 의미가 뭐야? 오를 두 번 곱하라는 거죠. 오를 두 번 곱하라. 오를 두 번 곱하라는 거야. 그럼 오를 두 번씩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씩 세 번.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뭐예요? 이 곱하기 삼. 두 번씩 세 번은 총 여섯 번. 이 곱하기 삼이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지. 이 곱하기 삼. 이렇게. 오를 총 여섯 번. 이 곱하기 삼만큼 계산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관찰을 해보시면 지수에 또 전체 지수가 있는 경우는 얘네 둘을 뭐 하게 된다? 곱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A의 m제곱의 전체 n제곱은 A의 mn, 그러니까 m과 n을 곱한 mn제곱이 된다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리고 우리가 A의 m제곱 그리고 A의 n제곱 밑이 같은 상황에서 지수를 이용해 표현한 어떤 수의 나눗셈은 어떻게 되냐. 이거는 예를 들어서 오의 뭐 육 제곱 나누기 오의 이 제곱을 생각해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자, A 나누기 B는 항상 뭐야? 강조했지? A 나누기 B 우회전, 이렇게 우회전, 우회전, 이렇게, 이렇게 돌려요. 우회전. 앞에 있는 게 위로 올라가요. B분의 A. 그러니까 여기에서 오의 여섯 제곱, 오의 제곱으로 나눠야 돼. 그럼 오의 여섯 제곱의 의미는 오가 여섯 개 있다는 거고. 아이고, 글씨가.
오의 제곱의 의미는 오가 두 개 있다는 거잖아. 그럼 몇 개까지 공통으로 없어진다? 그렇지. 육과 이 중에 작은 숫자인 이까지 두 개만큼 공통으로 없어져요. 그래서 어, 육과 이 중에 이, 그러니까 두 개만큼 없어지고 나면 육에서는 네 개가 남는 거잖아. 육과 이의 차이만큼. 근데 그 차이가 어디 남는 거야? 둘 중에 숫자가 컸던 쪽에. 네, 그래서 오의 네 제곱, 아래 일은 안 써도 되니까요. 그래서 이걸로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네 제곱이 어떻게 나온 거야? 그렇지. 네 제곱은 바로 전체 여섯 개에서 두 개를 뺀, 이렇게 나온 거죠. 네. 그래서 어떻게 된다? 밑이 같은 상황에서의 나눗셈은 지수끼리는 빼는 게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숫자가 반대인 경우는 어떻게 됐었지? 예를 들어서 삼의 제곱 나누기 삼의 뭐, 뭐, 어, 육 제곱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건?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회전하면 앞에 게 위로 올라가고 밑에 게 뒤에 게 뒤 밑으로 가요. 그러면 삼 곱하기 삼이고 밑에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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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렇게 여섯 개를 곱하는 상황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두 개까지는 지워지는데 이번에는 어디에? 그렇지. 이와 육 중에 큰 숫자 쪽에 이 둘의 차이만큼이 남는 거죠. 그래서 삼의 네 제곱이 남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 상황은 만약에 지수법칙을 적용하고자 한다면 삼의 이 빼기 육인 상황이잖아. 그러면 이거는 삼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죠. 그죠? 그러니까 삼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 삼의 네 제곱분의 일과 같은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특별하게 정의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수준에서는 여기까지 배우지 않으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차피 나중에 확장될 부분이니까 그냥 지수 법칙을 이렇게 하나로 기억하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라는 거죠. 됐죠? 그래서 음수지수가 나온 김에 그냥 말을 해주면서 어떻게 생각하라 했지? 요 마이너스가 이렇게 긴 분수대로 바뀌고 <laughs> 바뀌는 건 아닌데 그렇게 생각했죠. 나머지가 아래로 풍 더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된다고 했죠. 네, 됐습니까? 자, 그리고 A, B 전체 n제곱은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자, 예를 들어서 A 세제곱, 아이고, 미안. A, B의 전체의 세제곱이라고 해봐요. 그러면 항상 지수는 그 아래에 있는 전체 대상을 이제 세 번 곱하는 거잖아. 그러면 A, B, A, B, A, B를 곱하라는 의미야. 근데 어차피 얘네들 사이도 다 뭐였지? 그렇지, 곱하기였지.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A, B, 엄밀하게 써보면 이 상태지. 엄밀하게 써보면 이게 이 상태인 건데, 음.
곱셈은 뭐가 된댔죠? 교환. 이렇게 에이비랑 비에이랑 같다. 그 다음에 결합. 에이비씨를 곱할 때 에이비를 먼저 곱하든 비씨를 먼저 곱하든 상관없다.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다 적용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 이제 결합으로, 결합 법칙으로 이렇게 이용해서 결합과 교환을 이용해서 풀면 결국 B끼리 A끼리 모아, 모아서 결, 계산을 해도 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A 세 개, B 세 개 이렇게 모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얻게 되는 결론은 아, A, B를 전체 세제곱하라는 건 각각을 세제곱해서 곱하는 것과 결과가 같구나. 그래서 A, B 전체 n제곱의 의미는 A n제곱, B n제곱을 해서 걔네끼리 곱해도 되는구나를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A, B의 n제곱이 A의 n제곱, B의 n제곱이라는 사실과 A의 m과 n제곱과 m제곱을 곱하면 엠엔제곱이 된다는 두 사실을 결합하면 어떤 걸 알 수 있어? 예를 들어 에이엠과 에이엔의 전체 케이제곱이 있다고 할 때, 자, 이렇게 됐을 때 첫 번째 걸 이용하면 각각 적용할 수 있다. 이용하면 A의 m제곱의 케이제곱, B의 n제곱의 케이제곱이 될 것이고, 두 번째 걸 적용하면 이렇게 됐을 때 얘네끼리는 곱해도 된다라는 걸 하면 A의 엠케이제곱, A의 엔케이제곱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된 상황은 이 K를 M과 N에 각각 곱해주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은 이 상황에서 요 A의 지수와 M, B의, B의 지수가 일인 특수한 경우인 거죠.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나눗셈은 사실 따로 할 필요가 없다고 느끼긴 하는데 혹시 몰라서 따로 해주면 A 플러스 B의 전체 n제곱이라는 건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인 거잖아, 예를 들어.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냐면 에이비, 에이비, 에이비라는 건데 우리가 분수의 계산은 분모끼리 분자끼리 분수의 곱셈과 나눗셈, 분수의 곱셈은 분수, 분모끼리 분자끼리 해도 되니까요. 결국 밑에 A만 세 번, B만 세 번. 그래서 결론적으로 살펴보면 자, 어떤 것의 전체가 이렇게 적용이 돼 있으면 그건 각각의 영향을 준다는 거지. 그래서 A도 세 번, B도 세 번 곱하는 걸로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A분의 B의 전체 n제곱이라는 건 어떻게 정리가 된다? A의 n제곱분의 B의 n제곱으로 정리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해가 되셨죠?